11월 25일 월요일 2차 품종 10가지 품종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저가로 했으니까요. 필요한 개체는 댓글보다는 전화 문자 주세요. 감사합니다. 홍화소심 부활이에요. 자, 두 촉짜리고요. 9cm에 0.6입니다. 0.65 이렇게 나와요. 두 촉에 부활. 자, 가격은 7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7만원 책정했고요. 자, 이렇게 깔끔해요. 뭐 이상 없이 점박이 없이 촉수가 좀 있는데 점박이 있어서 다 잘라냈고 깨끗합니다. 현재는. 자, 두 촉이고요. 자, 7만원 책정했습니다. 부활 홍화소심 상당히 좋습니다. 자마도 이렇게 있고요. 많이 크고 있네요. 지금. 자, 1번 부활이었어요. 금성입니다. 황두 금성 촉수는 3촉이에요. 작지만은 7cm에 0.7 이렇게 나오고요. 금성은 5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3촉에 5만원. 자기 작아요. 그래서 5만원 책정한 겁니다. 더 많이 가요. 현재 뭐 가격이 떨어져도 이 정도 자기 작기 때문에 5만원 책정한 거예요. 자, 이 정도입니다. 3촉짜리 7에 0.7 나오고요. 5만원 책정한 황두 금성이었습니다. 금성 이렇게 뿌리 이렇게 괜찮습니다. 자, 2번 입니다. 명명포 홍옥 4촉이에요. 작은 괜찮습니다. 19cm에 0.7 나오고요. 4촉짜리 홍옥 4만원 책정했어요. 19 0.7 나오고요. 하나 둘 셋 4촉 홍옥 주구마 홍옥입니다. 자, 이렇게 뭐 깔끔해요. 뭐 점박이 없이 깔끔하게 잘 길러지고 있는 4촉짜리 홍옥이었어요. 4만원 책정했습니다. 뿌리는 벌브 쪽에서 이렇게 양쪽으로 갈라져 있는데요. 뿌리는 좋습니다. 이렇게요. 자, 원행도 두 촉입니다. 2.5촉인데요. 뭐 뒷대는 쫑대 하나라 빼버리고 두 촉으로 치고요. 12에 0.5촉은 0.1.0 나오고요. 그 다음 촉은 0.7, 0.8 이렇게 나와요. 4만원 책정했어요. 왜냐면은 약에 점박이들이 좀 있거든요. 신화는 제대로 잘 받으면 될 것 같고요. 있어서 4만원 원행도 책정을 했습니다. 12에 최대 1.0까지 나와요. 이렇게. 도 뿌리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이렇게요. 자, 4번 원행도였어요.
황소예요. 황화소심 황소 뒷대라 전진촉은 나름대로 괜찮고요. 세촉입니다. 세촉이라 5만원 책정했어요. 18cm 최대 0.8까지 나옵니다. 황소 황화소심. 자, 5만원 책정을 했어요. 세촉이고 충분히 신화를 잘 받아서 이쁘게 배양할 수 있는 그런 품종 황소 황화소심이었습니다. 5만원 책정했어요. 황소입니다. 뿌리는 좋아요. 이렇게 전진촉도 괜찮고요. 자, 5번 황소. 입니다. 북극성이에요. 수차색소 북극성 세촉입니다. 23에 0.7 나오고요. 작은 아주 괜찮네요. 이렇게 원래 북극성이 크죠. 이렇게 북극성 4만원 책정했습니다. 23에 0.7 나오는 북극성 세촉이고요. 자, 4만원 책정했습니다. 북극성 뿌리입니다. 새뿌리 나오고 있고 뿌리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벌브도 있고요. 아월이에요. 황화 아월입니다. 자, 촉수는 아월이 4촉입니다. 22cm에 1.0까지 최대 1.0까지 나오고요. 아월 황화. 자, 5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자금 괜찮아요. 빠른 시간에 곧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변도 넓고 세력은 잘 받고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5만원 황화 5만원 책정했습니다. 아월 황화예요. 품종 아월 황화입니다. 자, 뿌리는 이 정도고요. 이 정도. 자, 이 정도입니다. 8번입니다. 8번 광채 수차색소 광채입니다. 8번도 4촉이고요. 18cm에 0.7, 0.8까지 나와요. 자, 광채 같은 경우도 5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수차색소 작은 괜찮고요. 자기 이뻐요. 점박이 없이 깔끔하게 잘 길러져 있는 상태고요. 여기 좀 타는 적은 하나 있지만 그 외에 뒷대라 좀 타는 적은 있겠죠. 그러나 그 나머지는 아주 깔끔합니다. 잘 길러져 있고요. 자, 아월 아니 광채 수차색설 5만원 책정했습니다. 18에 0.7, 0.8까지 나와요. 아월 아니 광채 수차색설 뿌리 좋습니다. 이렇게 뿌리 좋아요. 주금보입니다. 주금화 주금부 세촉입니다. 세촉에 19에 0.7, 0.8까지 나와요. 19에 0.7, 0.8까지 나오고요. 자, 가격은 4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주금보, 주금화. 자기 괜찮아요. 뭐 점박이도 없이 잘 길러져 있고요. 빠른 시간에 세력 받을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13에 0.7, 0.8까지 나오고요. 주금보, 주금화 4만원 책정을 했어요. 작은 좋아요. 세 촉짜리 뿌리는 좋습니다. 이렇게요. 9번이었어요.
태국문입니다. 중투와 중투복색이죠. 다섯 촉 17에 0.8, 0.9까지 나와요. 작은 좋습니다. 다섯 촉이고. 자, 가격은 요거 7만원 책정하도록 할게요. 아주 저렴하게. 자, 다섯 촉이고요. 자, 태국문 중투복색. 자, 작은 괜찮습니다. 빠른 시간에 꽃을 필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세력이 아주 좋아요. 하여튼 7만원 책정했고요. 자, 마지막 10번 태국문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국문 뿌리 좋죠. 자마도 하나 나오는 것 같고요. 자, 이 정도로 뿌리 좋고요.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확인했고요. 자, 필요한 개체는 댓글보다는 전화 문자 주세요. 감사합니다.